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막 공개된 기쁜 소식입니다. 오는 이월 이십팔일 사 주년을 맞이하는 다음 주에 세이지의 각성이 출시 예정인 것 같습니다. 번개의 힘이 담긴 키벨리우스라는 이름의 창을 사용하는 클래스인데요. 멋이 넘치는 세이지의 각성의 모습을 함께 보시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아직 검은사막 모바일에서는 공개된 영상이 없어서 검은사막 온라인 피씨 버전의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등장한 클래스들이 피씨 버전과 크게 다르지 않게 출시되었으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